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타고 있는 오토바이거든. 오토바이 어느 정도 가격 하는지 대강은 알지. 정확하게 몰라도.
예. 제일 싼 거 저기 두 개.
어, 맞지. 여기 지금 그렇지.
아마 삼천만 동 정도?
야마하 야누스. 지금 이거 배오 거고 여기 이웃집 건데 이거 이게 더 새 거네요. 보니까 야누스가 한 백오십만 원, 백육십만 원 정도 합니다. 새 거를 사면.
이거 비싸요. 오천만 동 넘어요.
그렇지. 오천만 동 넘지. 이게 저기 내가 타고 있는 엠브이엑스 어, 어, 비슷할 거야.
비슷해요. 가격이 똑같아요. 아마 오천만 동 넘고 육천만 동 되지 않아요.
어. 어. 우리나라 돈으로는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사이. 아, 그리고 리드 이거
이거는 비싸요. 이거는 오천만 동 안 됐는데 아마 사천오백만 동 정도?
이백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이거 어떤 게 비싸? 리드가 비싸? 지금 그란데 이게 더 비싸?
이거, 이거 사요. 이거보다. 사천오백만 동 정도?
어, 그러면은 비슷하잖아.
아니요, 이거 조금 더 비싸.
이게 조금 더 비싸나? 아, 그렇지.
이백, 삼백만 동 정도 더 비싸.
리드가 조금 더 비싸네.
네, 왜냐면 사실은 혼다 브랜드 더 좋아요.
이게 그렇지. 혼다 브랜드를 조금 선호하더라고 보니까. 리드 타는 사람, 그란데 타는 사람 약간 비슷한 레벨이고.
음. 넓잖아요.
응, 응,
물건 많이 넣을 수 있으니까 보통 유부녀, 응, 아줌마들, 애기 있는 거 아니면 사, 시장에 많이 다니는 사람, 그래서 물건 많이 가지고 갈 수 있는 사람들.
응. 아, 유부녀 아줌마들. <laughs> 아줌마들. 어, 응,
베트남에서 이런 농담이 있어요. 진짜 구십 아니 칠십 퍼센트 정도 진짜예요.
응, 어,
리드 타는 사람은 전혀 법, 뭐 교통법에 대해 몰라요.
어,
그냥 가고 싶으면 그냥 가고, 뭐 신호등이나 뭐 막 주변에 있는 사람은 그냥 신경 안 쓰고 그냥 마음대로 가요.
아, 아, 어. 신경 안 쓰고 자기 자기 혼자 운전한다.
예, 그런 거예요.
왜냐면 아줌마들이라서.
예.
어?
혹시나 사고 되, 사고 나면
어,
욕이 많이 해요.
욕 많이 한다.
예. 내가 잘못을 하는데 다른 사람 막 욕하고 어, 그런 거예요.
어, 잘못했다고 그러고. 아, 일단 사고 나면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상대방이 <laughs> 잘못했다고 그러고.
음, 욕해요. 네.
에어블레이드 최고 많이 팔리는 거 아니야 이거? 완전
이거는 보통 남자들 많이 타요. 젊은 남자 많이.
젊은 남자들 많이 선호하는 거고.
예.
이것도 혼다 거고.
처음에는 이 에블레드 그 제일 먼저 나오는 모델 너무 비싸요.
응, 응, 응.
그때는 아마 오천만 동 정도? 근, 예, 근데 요, 예, 요새는 가격이 많이 줄었어요.
오천만 동 정도 했었는데 이백오십만 원. 이게 이거보단 내 거보단 싸잖아 이거.
예.
어, 엠브이엑스보다는 조금 싼 거고. 지금 스쿠터 중에서는 가보면 이게 내가 타고 있는 이게 야마하에서는 가장 비싸고 그 다음 비싼 게 이거야. 그란데 맞지?
네.
이것도 생각보다 비싸더라고 보니까. 베트남에서는 피씨엑스보다는 저거 아저씨 타는 거잖아.
네, 아저씨 많이 타고 여기는 아줌마 많이 타고 그 다음에 젊은
저거 안 타고. 응. 어. 아저씨 거, 아줌마 거, 요거는 젊은 사람.
음, 오빠들.
오빠들, 오빠들. <laughs> 오빠들이 많이 타는 거. 근데 여기는 그게 없네.
뭐요?
최고 좋은 게 없네. 혼다 에스에이치가 있어요. 여기 부자들 안 산다는 거야. 우리 집, 우리 집 부자 안 삽니다. 아, 여기 이 아파트에 지금 부자가 안 산다는 거예요.
사실 사실 X, 엑스, X 타는 사람은 부자 아닌 사람도 많이 타요.
어. 어. 부자 아닌 사람도 왜?
음, 그냥 뭐지?
약간 과시욕.
예, 나 돈 있다 라고 뭐 보여주는 사람.
아, 돈 없어도 아, 보여주기 위해서 아, 많이
예. 근데 베스파 타는 사람은 진짜 돈 있어요.
돈 있어야 돼. 왜?
모르게. 보, 보통 부자 집 딸 많이 타요.
모르겠는데 일단 음. 음.
아니면 아니면 부자의 와이프 많이 타요.
부잣집 딸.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지. 그러니까 여성들 중에서 부잣집 딸이나 아니면 사모님 많이 타지.
음, 음, 많이 타요.
근데 여기 베, 베스파도 없어.
진짜 돈이 있어요.
이거 스쿠터 중에서 비전이 제일 낮은 급이잖아.
그죠? 근데 좋아요.
어, 그지? 어, 그 많이 타더라고.
예.
이게 또 천 씨씨야. 그리고 여기 오토바이가 다 작아 보이지만 이거 다 백이십오 씨씨잖아. 내가 타는 이거만 백오십오 씨씨예요. 이거 잘 나가. 기름 많이 먹어. 근데 기름 많이 먹어.
음, 진짜요?
백오십오. 근데 이거 안 좋아하더라고, 베트남 사람들은. 왜 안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안 좋아해. 왼쪽 브레이크 잡아봐봐.
아,
맞지? 브레이크 패드 갈아야 안 돼?
오른쪽은 앞바퀴요?
오른쪽은 앞바퀴, 이건 뒷바퀴잖아. 그건 몰랐어?
몰랐어.
아니, 그걸 몰랐단 말이야? 오토바이를 몇 년을 탔는데.
어, 몰라요. 네, 여자인데. <laughs>
일단 <laughs> 여자라도 알 건 알아야 되냐. 아줌마 지금 리더 타야겠다. <laughs> 일단 고치러 오늘 가봅시다.
예.
수리하러.
사실 제 오토바이도 가끔 그런 소리 나요.
응.
특히 비 올 때.
비 올 때, 어.
어.
근데 비 올 때 그런 건 괜찮은데 이게 원래 브레이크는 어, 일부러 소리를 나게 만들어 놨어. 끽 소리가 나잖아. 그럼 브레이크 패드를 갈아주라는 말이야. 뭐 쉽게 고친다니까 여기는 어떻게 고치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어, 가봐요. 네, 오늘 제가 타고 있는 오토바이가 약간 브레이크가 조금 이상해서 고치러 가보려고 합니다. 유지비가 어느 정도 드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ái này chỉ cần giảm nó vô là hết rồi.
일단 바람을 넣고,
Đây nè. Với lại nhớ cho em cái dầu của cái phanh ngay.
제가 바람을 안 넣은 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Tám. Nhớ cho em. Anh, cái còn thờ đây nè. Có bị chó nè, ví dụ như tha là bao nhiêu? Còn phải sao? Ví dụ như cá này là tha là bao nhiêu? Có ba trăm à?
배우야, 여기도 불 안 와. Light is gone.
À, một đen bị
응, 근데 여기 안 와.
nó đi lấy cái khác này. Phải cho em đi lấy bị chó một đen thay cho em với. Cá một đen. Thay cho em đen với. Cái này là tha sát ba răng còn thà đi tha hay tha còn sát ba răng bị gì? Ờ, cái gì á? Cái đó là để hả? Để lao hả? Cá chứ. Vì nhiều này cá cá bạn không có cá luôn rồi. Cá tốt được. Tha đây là cá ba răng là nhanh. À, anh anh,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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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 thà anh anh học cho em á.
지금 여기 오토바이 센터를 보게 되면 상당히 오래된 이런 오토바이들을 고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오토바이가 보면 좋은 오토바이는 거의 없죠. 어, 산지 얼마 안 된 오토바이들은 다 산 곳 옆에 고치는 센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 고치고, 조금 오래된 오토바이는 이렇게 동네의 이런 오토바이 수리센터가 있는데 이런 수리센터에서 고치게 됩니다. 이런 수리센터는 상당히 영세합니다. 아, 적어도 떨어진 지 오래됐어. 어, 좀 부서진 것 같은데? 고칠 수 있나?
지금 고칠 거예요.
아, 고치고 있어? 그리고 아저씨한테 그것도 갈아둘라 그래. 오일, 오일 간지도 좀 됐어. 배우야.
Oi luôn.
Changing oil. 어.
Anh, tha luôn em vào nhớt số với lại em lóc luôn á.
여기 원래 오일 교환하는데 얼마나 드는 게 정상이야?
십만 동 정도? 십오만 동 정도?
십오만 동, 십이만 동.
십이만 동. 이만 동.
약간 허술합니다. 이렇게 기름이 새고 이러면, 어, 고치러 온 <laughs> 배우가 이렇게 받고 있고.
Nó ở này gần
다 없어요.
<laughs> 아, 거의 없어? 아, 그러니까 오일 간지 오래됐어. 야, 오일이 거의 다 따랐네. 오일 빼내는 거예요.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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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괜찮아. 벌 괜찮아, 벌.
Ờ?
오호, 오호, 야. 오일 교환을 한 지가 한 칠, 팔 개월 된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 세차하면서 제가 코로나 격리되기 이전에 했으니까 진짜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오토바이 오일은 교환 안 하면, 어, 다 따라 없어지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오늘 교환도 하고 다 해서 수리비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손이 새까맣다. 배우야, 이제 소리 안 나, 이거? 소리 안 나?
Uh, because uh, raining a lot. Okay.
아,
Okay. Just he put some oil.
아.
It's okay. Pha hết mà.
이게 브레이크 패드가 아니라 뭐 오일이 다 돼서 그렇다. 뭐 오일 좀 쳐주고 하면 소리가 안 난다고 하는데,
Cái này là lắp này.
Ai có nói cái phải đi bắt lại bóp lại cái chuyện
Không.
오일을 넣어주면 되나 봐요.
Có vô một chiếc à. Ví dụ như mình bóp vô đây nè, mình có sạch này nó vô
Em là 통기예요.
For this.
아? 뭐라고?
통기에게.
뭐라고?
이거 뭐라고 해요? 똥기.
동기 오일? 엔진 오일?
응.
À, em xê. Ờ.
엔진 오일?
응.
아까 간 거는 엔진 오일 아니야?
두 가지 있어요.
어.
두 가지 있어야 돼요.
아, 두 가지 있어야 돼? 오케이. 네, 온 김에 히 거도.
Đúng rồi, cái tay này là gì? Người ta
히는 오일 교환 안 해도 돼. 아, 했어.
했어요. 한 전에 했어요.
아,
à, ui con luôn mấy.
Ông về nhà rồi, ông về nhà rồi. Ừ, cái cái gì bữa đi luôn. Đó. Cái nó có liên quan gì tới
아이씨, 그냥 뭐 얘기하면 묵묵히 다 해줍니다. 그냥 여기 해주고, 원래 근데 공짜는 없습니다. 여기 다 바람 넣는 것도 오천동 이백오십 원을 받더라고요.
Của con mấy tiền chú?
베트남에는
Đâu là giá trăm chiếc.
Đúng nè, coi chú hai trăm mốt mấy thôi.
Hai trăm mốt.
이십일만 동.
이십일만 동 다 해서 만 오백 원 들었어요.
이십.
만 오백 원.
오일은 십구만 동이야, 두 개.
어. 아, 두 개 해서.
네.
어.
이만 동은 나머지 거예요.
근데 진짜 싸다 이거. 뭐 다 해서 이거 자주 하는 것도 아닌데 오일 교환 다 하고 다 고치고 했는데 보통 수리하면 오토바이 수리하러 가고 하면 돈이 많이 들 때는 얼마나 들어?
야마하 customer 서비스 가게에 가면 제일 많이 들어요.
응. 어, 그때 나도 가봤어.
예.
그때 타이어 갈고 막 이렇게 하니까 많이 들더라고.
음. 예.
근데 이제 희가 오토바이 사고 나서 고장나거나 수리하거나 오일 체인지 할 때 제일 많이 들었던 돈이
제일 많이 뜨는 거는 우리 앉아 있는 거.
시트.
예, 그거. 왜냐하면 제가 고양이 키우잖아요.
응.
고양이 이렇게 해서.
아, 다 뜯어가지고 한번 교환했네.
아, 예. 예.
교환하는데 오십만 원, 이만 오천 원.
오십만 동. 예.
시트 전체 교환하는 거 이만 오천 원.
음. 예.
얼마 안 드네. 오일 교환할 때는 보통
그건 제일 비싸. 십만 동 아니면 십오만 동 정도? 음.
오일의 종류에 따라 다른 거지. 그지?
네.
좀 고급은 좀 더 비싸고.
네.
그것도 뭐 오천 원에서 뭐 칠천오백 원 정도밖에 안 하네.
음, 그죠, 그죠.
오늘 가서 내가 든 돈이 어, 만 오백 원 줬거든.
예.
그만큼도 잘 안 들지.
보통은 이십만 동 안 넘어요.
안 넘지, 그지?
예.
이십만 동 넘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지.
음.
그리고 그러면 오토바이에 기름 넣는 거 빼고는 오토바이를 사고 나서 뭐 수리할 일 이런 게 잘 없지?
예, 왜냐하면 제가 이거 사 년만 됐어요.
어,
예, 사 년이라서 뭐 문제가 아직 많이 나지, 예.
없네. 사 년 된 거면 약간 새 거에 속하는 거야? 아니면은 좀 오래된 거야? 보통 사, 아, 사 년 돼도 거의 새 거라고 생각하네?
새, 새 거예요. 예, 음, 예.
베트남 사람들은 어느 정도 돼야 오토바이가 오래됐다고 생각하고 교환할 거라고 생각하지?
뭐, 십 년 정도?
십 년 정도 되어야만 오래됐다고 생각하고.
예, 음. 지금 중고 팔면, 마, 예, 근데 더 많이 받을 수 없어요.
사 년 됐잖아. 저 살 때 얼마 정도 주고 샀지? 그때?
그때 제가 사천이백만 동.
그러면 이백십만 원 정도 주고 샀고, 지금 팔면
근데 지금, 음, 지금 팔면 아마 이천만 동 그 정도?
한 백만 원 정도.
예, 오십 퍼센트만 받을 수 있어요.
아, 오십 퍼센트. 아, 사 년 정도 타면 오십 퍼센트 정도 받을 수 있네.
음,
사고 난 적 있어, 혹시?
그래서 아니요.
한 번도 없어?
예.
어, 이전에 오토바이 탈 때도.
어, 있어요.
응,
그때 우리 엄마, 우리 엄마는 결혼할 때 그 사는 오토바이 있어요.
응,
우리 집에 제일 낮은 거.
응. 오래된 거.
예.
얼마나 됐어? 한 몇 년 정도 됐지?
저보다 한 살 더 넘, 남, 아, 많아요. 스물여덟, 예, 이십팔 년, 예, 예.
이십팔 년 됐어? 이십팔 년 된 오토바이가 있어? 근데 그거 아직 굴러가?
근데 아직 괜찮아요.
와, 그거 누가 타고 다녀?
좋아요. 봉지가 좀 엄마, 엄마 시장에 가요.
어, 어, 갈 때 이십팔 년 된 오토바이를 탄다고?
그때, 예. 그때 제가 고삼이에요.
응,
고삼이 끝나고 대학 시험도 했고, 그래서 그 오토바이랑 제 삼촌 동생 태워서 우리 매건 먹으러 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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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사고 쳤어요.
응,
저는 괜찮지만 우리 사촌 동생은 싹 피부가 싹 뭐지?
응. 어, 다 긁혔네.
예, 다, 다 섰어요.
응, 심하.
심하게. 왜냐하면 그때 우리 동생은 네 살이었어요.
음, 음.
너무 작아서 엄청 많이 다쳤어요.
그때 운전 누가 했어?
제가 제가 두, 둘이만.
아, 그래.
그때부터 제가 운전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되고, 음,
어. 음, 음. 그때 고등학생이었어요.
예, 고삼이었어요.
아, 고등학교 때. 어.
음.
베트남에서는 오토바이 타는 데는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다.
예.
유지비가. 그지?
근데 자동차 탈 때는 더 많이 들어요.
자동차 언제 살 거야?
이 년 후에?
진짜?
아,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